기대합니다. 좋아요.
그렇죠.
끝났어요.
됐어요.
끝났어요.
이건 이건 줘야 돼요. 이건 줘야 돼요.
자, 가볍게 십 점 육. 오예진이 금메달을 확정합니다.
자신 있는 슈팅까지.
임시현
십 점!
개인적으로 꼭 이루고 싶은 목표는 아무래도 여자단체 십 연패라고 생각을 하고 어, 최선을 다해 준비한 만큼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.
삼 점에 이어서.
와. <laughs>
일단 준비한 만큼 결과가 좋아서 너무 영광스럽고 기분 좋습니다.
어, 저도 이제 훈영 언니랑 수연이랑 십 연패를 같이 열심히 준비를 했는데 십 연패라는 역사를 이을 수 있어서 너무 영광입니다.
네, 삼 연패를 하는 자리에 항상 있었었는데요. 이렇게 삼 연패를 하게 돼서 매우 기쁘게 생각하고요. 삼 연속 이제 단체전 이제 삼 연패를 했는데요. 어, 근데 저 혼자 한 게 아니고 그 함께 했던 선수들이 다 있었습니다. 이우석 선수와 김제덕 선수, 지난 도쿄에서는 오진혁 선수와 김제덕 선수, 그리고 그 전에 리우에서는 이승윤 선수와 구본찬 선수 함께 이뤄낸 거기 때문에 어, 그 모든 선수들의 역량이 없었다면은 제가 지금 삼 연패를 이루지도 못했을 거고 어, 제가 이 자리에 있지도 못했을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이 자리를 빌어서 그 선수들에게 항상 감사하고 고맙다고 전하고 싶습니다.
팔 점 팔 점을 쏴가지고 슛오프에 임할 때 조금 걱정되는 마음이 컸었는데 훈영 언니가 십 점으로 좋게 출발을 해줘서 믿고 따라갔더니 좋은 결과 나왔던 것 같습니다.
첫 팔 십 점 딱 들어갔을 때부터 이 느낌으로만 쏘면은 금메달 딸 수 있겠다라는 생각으로 이제 팀원 선수들한테 계속 긍정적인 말들을 계속 많이 불어넣어줬던 것 같습니다. 시합을 하면서 솔직히 말해서 만점을 쐈다는 것도 모르는 상태였거든요. 여태까지 해왔던 연습을 토대로 이제 무아지경으로 이제 저는 이제 그 경기에만 집중을 했었기 때문에 이제 좋은 결과로 나타났다고 생각을 합니다.
첫 메달, 첫 금메달이기도 하고, 그리고 또 제 개인적으로 개인전으로 그랜드슬램 할 수 있는 기회를 이렇게 또 파리에서 종주국에서 이렇게 누릴 수 있어서 영광인 것 같습니다. 아, 삐끗이 아니고 그 상대 선수가 칼로 제 발을 이제 때려가지고 그냥 그런 타박상 정도인데 그 정도는 이제 잔부상은 많아가지고요. 괜찮습니다. 일단 진짜 새벽 늦게까지 이렇게 응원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, 저희는 뭐 응원을 해주시는 만큼 더 열심히 할 수 있으니까요. 응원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
임실군청 광민수 감독님 그리고 우리 팀원들 감사합니다. 감독님 덕분에 올림픽에 나올 수 있었어요. 그리고 마 감독님, 장각석 감독님도 너무 힘드셨을 텐데 저를 여기까지 이끌어 주셔서 제가 메달을 딸 수 있었습니다. 너무 감사하고요. 그 외에 우리 코리아 팀원들 너무 너무너무 고맙고
가족들인 것 같습니다. 가족들.
어, 감사 인사를 전하고 싶은 사람이 너무 많은데 먼저 저희 엄마, 저희 아빠, 오빠, 저희 가족들에게 너무 감사하고요. 저희 기업은행 최근배 감독님, 김혜 코치님을 비롯해서 저희 기업은행 선수단 너무 감사하고 저희 팀 코리아, 저희 같은 팀 대한민국 선수들에게도 열심히 응원해줘서 너무 감사하다고 전하고 싶습니다. 그리고 저희 제주도민들 끝까지 열심히 응원해줘서 감사하다고 전하고 싶습니다.
일단 응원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, 금메달 땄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대한민국 화이팅!
다음에도 메달 가자!